메이저리그의 이야기를 전하는 chinadrum입니다. 오늘부터 매주 월요일마다 영어로 된 야구 기사 하나를 소개하는 영어기사로 야구 배우기라는 콘텐츠를 시작하고자 합니다. 야구를 배우면서 영어 실력도 늘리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네요. 오늘 다룰 기사는 이에스피엔의 엘덴 곤잘레스가 작성한
Angels Mike Trout sets franchise record with three hundredth career home run.
입니다. 일단 제목부터 볼게요. 에인절스는 문자 그대로 보면 천사들이라는 의미인데 여기서는 팀 이름입니다. 미국의 스포츠팀 이름은 보통 연고 지역과 지역의 특색을 나타내는 명칭으로 구성되는데요. 이 팀의 지역은 엘에이고 뒤에 에인절스가 붙는 건 물론 로스앤젤레스의 에인절스를 뜻합니다. 그래서 이 팀의 이름은 엘에이 에인절스가 되죠. 세 글자로 줄일 때는 엘에이에이라고 씁니다. 언젠가 팀별 명칭을 한번 정리해봐도 좋겠네요. 제목을 해석하면 에인절스 팀의 마이크 트라웃이라는 선수가 삼백 번째의 통산 홈런으로 프랜차이즈 기록을 세웠다는 뜻이 됩니다. 기록을 세웠다고 할 때 set이라는 단어를 사용하는데요. 기존 기록을 깨고 새 기록을 세웠다는 의미로 브레이크를 사용하기도 하죠. 이번엔 프랜차이즈라는 말을 볼까요? 프랜차이즈는 해당 지역의 팀을 뜻합니다. 그러면 왜 팀이라고 하지 않고 프랜차이즈라고 할까? 예를 들면 이 엘에이 에인절스라는 팀은 천구백구십육 년까지 캘리포니아 에인절스였는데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이천사 년까지는 애너하임 에인절스였습니다. 하지만 팀 명칭만 바뀐 것이지 팀의 정체성은 이어졌기 때문에 같은 프랜차이즈라고 할 수 있죠. 이제 정리해볼까요? 마이크 트라웃이라는 선수가 홈런에서 프랜차이즈 기록을 세웠다는 건 이 엘에이 에인절스라는 구단의 전체 역사에서 최고 기록을 세웠다는 뜻입니다. 아직 한 개의 낱말이 더 남았습니다. 커리어인데요. 보통 경력이라는 의미로 사용되지만 야구에서는 대부분 통산이라는 느낌으로 쓰입니다. 기사의 첫 문단을 볼까요?
Mike Trout hit his three hundredth career home run in the first game of a doubleheader against the Houston Astros on Saturday, surpassing Tim Salmon for the franchise record at just twenty-nine years old.
여기서
His three hundredth career home run.
이란 트라웃이라는 선수가 메이저리그에 데뷔해서 지금까지 삼백 개의 홈런을 날렸다는 뜻입니다. 당연히 메이저리그에서 친 홈런만 계산한 것이죠. 그리고 이런 통산 기록은 어디까지나 정규 시즌 기록만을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포스트 시즌 기록은 제외됩니다. 그리고 더블 헤더라는 말이 있는데요. 하루에 두 경기를 치른다는 뜻입니다. 야구는 기본적으로 하루에 한 경기씩 하도록 일정을 짜는데 야외에서 하는 만큼 날씨 때문에 취소되는 경우가 많죠. 이럴 때 일정을 맞추기 위해 하루에 두 경기를 하게 됩니다. 이걸 더블헤더를 치른다고 표현하고 먼저 하는 경기를 더블헤더 일 차전, 두 번째로 하는 경기를 더블헤더 이 차전이라고 부르죠. 아무튼 저 문장을 해석하면 트라웃이 삼백 번째 홈런을 더블헤더 일 차전에서 때렸다는 얘기가 됩니다. 두 번째 문단을 보면 이런 표현이 있는데요.
Who also doubled twice and finished three for three with two R B Is and four runs scored.
여기서 더블은 동사로 쓰였습니다. 야구에서 안타는 네 개로 구분되는데요. 일 루타, 이 루타, 삼 루타, 홈런이죠. 간단히 안타라고 불리는 일 루타는 싱글, 이 루타는 더블, 삼 루타는 트리플, 홈런은 홈런입니다.
이 싱글, 더블은 일 루타, 이 루타라는 뜻의 명사지만 동사로 일 루타를 치다, 이 루타를 치다와 같이 사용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 문장의 의미는 이 루타를 두 번 쳤다는 것이 되죠. 다음의 쓰리 포 쓰리는 세 번의 타수에서 세 번 안타를 쳤다는 것이고요. 삼 타수 삼 안타라고 합니다. 알비아이는 Runs Batted In의 약자인데 우리는 타점이라고 부르고 있죠. 타자의 어떤 행위의 결과로 만들어진 득점을 뜻합니다. 마지막의 four runs scored는 득점을 네 번 했다는 뜻입니다. 즉 홈플레이트를 네 번 밟았다는 얘기죠.
Trout is the fastest to amass three hundred home runs and two hundred stolen bases in his career.
Stolen bases는 도루라는 뜻입니다. 약자로 에스비라고 하죠. 트라웃이 통산 삼백 홈런과 이백 도루를 기록하게 됐다는 의미입니다.
Trout did it in his one thousand two hundred thirty-five game. Willie Mays, who is second, got there in one thousand two hundred ninety-five games.
여기서 보면 트라웃은 삼백 홈런 이백 도루라는 기록을 천이백삼십오 경기 만에 달성했습니다. 즉 위의 fastest라는 말은 가장 적은 경기 만에 달성했다는 의미로 쓰인 것이죠. 마지막 문장입니다.
Salmon played his entire fourteen-year career with the Angels from nineteen ninety to two thousand six.
세먼이 천구백구십이 년부터 이천육 년까지 에인절스에서 전체 경력을 보냈다는 뜻입니다. entire는 전체를 뜻하는 어렵지 않은 단어죠. 여기서는 한 팀에서만 뛰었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메이저리그에서 팀을 옮기지 않고 한 팀에서만 뛰는 선수들은 많은 존경을 받는데요. 한 팀에서만 뛰고 뛰어난 성적을 낸 선수들을 프랜차이즈 스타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즉 세먼은 에인절스의 프랜차이즈 스타죠. 그 세먼이 자신의 기록을 넘어선 트라웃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I knew the day he signed the extension that he was going to pass it.
여기서 사인은 계약에 사인한다는 뜻입니다. Extension은 계약을 연장한다는 뜻이죠. 기존의 계약이 남아있는 상태에서 계약 기간을 더 늘리는 것을 연장 계약이라고 하는데요. 사인이라는 말은 계약을 맺었다는 의미로 매우 빈번하게 사용되니 꼭 기억하세요. 세먼의 말을 해석하면 트라웃이 연장 계약을 맺은 날에 그가 언젠가 자신의 홈런 기록을 넘을 날이 올 줄 알았다는 얘기가 되죠. 사인이란 말은 아래 문장에서도 나옵니다.
In March twenty nineteen, Trout signed a twelve-year contract worth four hundred twenty-six point five million dollars.
이천십구 년 삼월에 트라웃은 기존 계약을 연장해서 총 십이 년짜리 계약을 맺었는데요. 여기서 사인이라는 동사가 쓰였습니다. 사백이십육 점 오 million 달러면 사억 이천육백오십만 달러인데 사천육백오십칠억 그만 생각하죠. 기사의 마지막 문장으로 앞에서 배운 것을 복습해 봅시다.
Trout went one for two with a double and two runs scored in the Angels' seven to six win.
더블 헤더의 두 번째 경기 기록입니다. 원 포 투는 이 타수 일 안타, 더블은 그 일 안타가 이 루타라는 뜻이죠. two run scored는 득점이 두 개라는 얘기가 됩니다.
모든 기록은 깨지기 위해 존재합니다. 어떤 기록이 깨질 때마다 자주 사용되는 문구인데요. 세먼의 표현을 잘 기억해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기에 딱 좋겠네요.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새로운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잊지 마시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